안녕하세요. 2022 신진국악실험무대 청년국악실 인큐베이터의 진행을 맡은 드로잉더뮤직의 이창훈입니다. 안녕! 오늘은 10월 18일부터 26일까지 국립극장 하늘극장에서 열리는 아주 멋진 무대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이 자리를 꾸며볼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관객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각 팀별로 소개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희철 가단의 서희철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뵐 수 있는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저희는 10월 18일 19시 30분에 하늘극장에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열심히 준비한 공연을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멋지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야금 앙상블 수담의 대표 김도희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10월 19일 7시 반 Moment Of라는 공연을 앞두고 관객분들을 맞이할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힐금팀이고요. 저희는 10월 20일에 힐금 그래피티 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리 연주자 김대환이고요. 10월 25일 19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서도 지방의 가무악의 향연을 한번 펼쳐볼까 합니다.
아쉽게도 하동민님은 개인적인 일정으로 인해서 오늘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공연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준비는 잘 돼가고 계신가요?
아니, 뭐 열심히는 준비를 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그 준비하는 게 이제 음악적인 부분이나 연습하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서 제가 그런 걸 처음 해보거든요, 이번에.
그쵸. 맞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도 좀 되고 힘든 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보통 연주만 하는 입장에서 이제 이 전체적인 걸 꾸려가는 것들을 병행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준비하는 과정들을 같이 보고 있잖아요. 정말 너무나 멋지게 잘하고 계신 것 같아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1군 팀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공부가 진짜 많이 돼요.
네.
네, 뭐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무대 뒤에서 애써주시는 많은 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빛날 수 있었던 자리가 계속 이어지다가 제 뒤에 있는 석균 씨, 그 다음 또 정훈 씨가 또 저의 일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석균 씨 어떠신가요? 이렇게 대금만 불다가 이렇게 업무적인 요소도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그냥 음악만 신경 쓰고 시간만 제때제때 맞춰서 가고 짐만 챙겨서 가서 연주하고 정리하고 집 가면 땡이었는데 그 모든 제 편안함이 다른 분들의 노력으로 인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다시 한번 느껴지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요즘 저랑 계속 붙어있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대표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요.
공연 포스터와 그 홍보 영상들이 오픈이 되고 저한테도 정말 많이 문의가 왔어요. 이 5팀 중에 어떤 공연을 봐야 되냐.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를 준비를 한 거거든요. 각 팀별로 우리 팀의 공연은 이렇다. 우리 팀의 공연을 놓치시면 후회하신다. 우리 팀 공연이 최고다. 이런 것들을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Moment of라는 이 공연은요, 순간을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순간은 누군가에게는 그냥 지나쳐버리는 찰나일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기억이 되는 이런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저희의 공연을 보시면서 관객분들이 그 과거의 기억을 회상함으로써 인해 그 하루의 일상 속에서 위로와 공감의 메시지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김대한이라는 연주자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라는 고민을 하면서 연주뿐만 아니라 이제 소리와 춤까지 모두 관객들한테 보여주자라는 취지로 이 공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해금 그래피티 Slide By라는 공연이고요. 스쳐 지나가는 생각과 감정을 저희만의 해석으로 담은 아주 재밌고 곡들이 하나같이 좋은 공연입니다.
네, 저희 서희철 가단의 풍류생은요, 말 그대로 이제 다양한 풍류를 담고 있습니다. 10월 18일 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10월 18일은 제가 10월 26일 날 생일인데 딱 일주일 전입니다. 그리고 우리 석균 씨도 10월 9일 생일인데 딱 9일 후고요. 딱 중간에 껴있으니까 생일 선물 겸 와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그리고 시작이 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희 5팀 중에 처음이니까 꼭 와주셔가지고 그 발의 멋을 봐주시고, 이 손가락도 5개인데 엄지가 제일 또 짧지만 굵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생각하시면서 가단의 풍류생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입전공이라고 하죠.
네.
정말
다르긴 다르네요.
다르네요.
네.
<laughs>
레슨 가능합니다. 네.
이 영상을 보고 공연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드로잉 더 뮤직에서 준비했습니다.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이제 게임을 할 거예요. 게임을 해서 우승팀의 공연에 구독자님들에게 티켓을 저희가 쏘겠습니다.
몇 장? 몇 장이 중요해.
무려 두 장씩 세 커플 6장입니다.
아, 2장씩 5 커플은 해드려야죠. 아, 좀 성심 좀 써주세요. 10명은 와줘야지 이게 생일이지. 아, 우리 드로잉 더 뮤직 구독자가 몇 명입니까? 2,000명이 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10장은 주셔야지. 너무
대표님. <laughs>
너무 네. 맞죠?